NH농협증권 많이 올라갔죠? 8,900원에 매수해갖고 많이 따시오. 매도하자 이거. 익절합시다. 자, NH증권 7월 28일날 추천했던 종목 익절. 자, 문자 줘요. 11월 23일 11,150원. NH투자증권 매도요. 8,900원에 들어갔어. 계산기 좀 두들겨봐. 몇 프로? 25.28. BGF 얘도 수익 중이고 4,100원 매수가 4,710원. 얘도 매도하자. 자, BGF 매도 줘. 자, BGF 매도. 더 올라가다 말다. 익절 줘. 네, BGF 익절 주세요. 네. 오늘 11월 23일 얼마야? 4,710원 수익.